LG 오브제 컬렉션 빌트인 냉장고입니다. 키친핏이라고도 많이 알고 계시죠? 하나는 200만원대이고요. 하나는 400만원대입니다. 어떤 부분이 다를까요? 냉장고 부분의 화제의 영상이죠. 매장에서 볼 수 있는 냉장고와 가성비 냉장고를 비교하는 영상입니다. 800리터대 냉장고를 비교한 영상이었는데요. 이 영상에서 많은 분들께서 냉장고가 툭 튀어나오지 않는 빌트인 냉장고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셨습니다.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때가 됐습니다. 오늘은 LG 오브제 가성비 빌트인 냉장고 매장에 진열되어 있는 모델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냉툭튀가 싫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출발! 우선 냉장고를 고르실 때는요, 냉장고의 크기와 용량을 먼저 보시면 됩니다. 800리터대의 큰 용량을 고를 것인지 600리터대의 빌트인 형태의 냉장고를 고를 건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800리터대 가성비 냉장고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라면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요즘은 인테리어에 신경 쓰면서 냉장고가 냉장고 장에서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닌 핏하게 딱 맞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장에 맞춰서 딱 설치를 하니까 깔끔하고 이쁩니다. 얼마 전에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김치 냉장고와 붙여서도 세트 모델로 가능합니다. 이런 오브제 빌트인 냉장고를 보려고 매장에 가서 제품을 보면 금액이 400만원대입니다. 저렴하지 않은 금액이죠. 하지만 이 빌트인 냉장고를요, 200만원대 초중반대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중국산이니까 싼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미리 알려드릴게요. 국내 생산입니다. 같은 국내 생산인데 왜 금액이 2배 차이가 나는 걸까요? 먼저 모델명을 알려드리고 디자인과 옵션으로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아마 이 정도 알게 되면 전문가 되는 겁니다. 모델명 M623GBB042S입니다. 빌트인 냉장고는 너무 쉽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할 게 없어요. M은 4도어 일반 냉장고를 의미합니다. 빌트인 냉장고는 4도어의 상냉장, 하냉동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숫자 62는 용량을 의미하는데요. 빌트인 냉장고는 600리터대로 정확한 용량은 610리터입니다. 그 다음 숫자 3은 연식을 의미하는데요. 숫자 3은 22년형, 숫자 4는 23년형, 5는 24년형입니다. 빌트인 냉장고는 22년형으로 계속 출시가 되어서 올해까지도 일반 빌트인 냉장고는 숫자가 3으로 되어 있습니다. 22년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판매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얼마 전 직수관을 연결해서 아이스 메이커 기능을 하는 스템이라는 신모델이 출시되는데요. 올해 나왔기 때문에 숫자가 5로 되어 있습니다. 4는 없습니다. 직수관이 연결되지 않는 일반 빌트인 냉장고는 22년부터 쭉 동일한 모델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디자인을 통해서 설명드릴게요. 외부 디자인입니다. 일반 오브제 냉장고의 경우 외관 패널 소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메탈, 글래스, 스테인리스, 페닉스 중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사용을 하다 질릴 경우 패널 교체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기존 800리터대 가성비 냉장고의 경우 패널 선택이 불가합니다. 가성비 김치 냉장고도 마찬가지고요. 대부분 메탈 소재로 되어 있으며 추후 색상이 질리더라도 패널 변경이 불가합니다. LG 오브제 빌트인 가성비 냉장고의 경우 400리터대 오브제 냉장고와 동일하게 패널 선택이 가능합니다. 모델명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알파벳 G는 글라스를 의미합니다. 메탈, 글라스, 스테인리스, 페닉스의 알파벳이 시작되고요. 방금 말씀드린 순서대로 금액이 조금씩 올라갑니다. 소재를 의미하는 G 다음 나온 알파벳은 패널의 색상을 의미하는데요. 소재마다 선택할 수 있는 색상이 다릅니다. 먼저 나온 알파벳 B는 상칸을 의미하며 다음 알파벳 B는 하칸을 의미합니다. GBB는 글라스 소재의 색상은 상칸 베이지, 하칸 베이지인 거 아시겠죠? 한번 응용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SGS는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스테인리스 소재의 상칸은 그린, 하칸은 실버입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소재를 고를 수 있는 제품은 나중에 사용하다가 인테리어 등을 바꿀 때 패널만 변경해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성비 모델도 일반 모델과 이런 부분이 같으니 가격이 합리적이면 고려해볼만 하겠죠. 여기서 소재를 추천드리자면 글라스와 메탈을 추천드리는데요. 스테인리스와 페닉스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글라스와 메탈 중 또 어떤 걸 추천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금액이 같다면 글라스를 추천드립니다. 찍힘이나 이런 부분에서 내구성이 조금 더 좋습니다. 추천 제품은 아래 링크로 남겨둘게요. 다시 모델명을 보겠습니다. 소재와 색상을 의미하는 GBB 다음을 보면 숫자가 보이는데요. 빌트인 모델의 경우 0과 숫자 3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두 모델의 외관의 차이를 보면 knock-on 기능의 차이를 꼽을 수 있는데요. knock-on 기능이 없으면 0, knock-on 기능이 있으면 3입니다. Knock-on 기능은 똑똑 두드리면 내부에 조명이 나오는 기능으로 문을 열지 않고 내부를 먼저 확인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장점입니다. 내부를 먼저 확인하고 꺼내면 되기 때문에 도어가 오픈되어 있는 시간을 줄여 냉기 손실을 최소화한다는 점이 장점인데요. 실사용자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똑똑 두드리고 확인하는 경우보다 그냥 디자인 때문에 선택했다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취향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성비 모델의 경우 knock-on은 선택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800리터대 가성비 냉장고의 경우 일반 냉장고와 높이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빌트인 냉장고의 경우에는 가성비와 일반 상관없이 높이도 동일합니다. 사이즈를 보면 914, 1860, 698mm입니다. 빌트인 냉장고의 경우 일반 냉장고보다 높이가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세트로 구매해서 체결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800리터대 냉장고와는 다르게 빌트인 냉장고의 경우 김치 냉장고와 연결해서 설치가 가능합니다. 페어 키트를 활용해서 냉장고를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이에 대해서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LG의 경우 연결 가능한 김치냉장고는 300리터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입니다. 연결 가능한 모델인지는 구매 전에 꼭 한번 체크하세요. 두 번째, 내부 옵션입니다. 빌트인 냉장고의 중요한 특징 두 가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선 냉장실 도어를 보겠습니다. 800리터대 냉장고의 경우 도어의 형태가 이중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 있는데요. 매직 스페이스, 흔히 홈바라고 알고 계시죠? 빌트인 냉장고의 경우 매직 스페이스가 없습니다. 그리고 냉동실을 볼까요? 800리터대 냉장고의 냉동실의 경우 도어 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빌트인 냉장고의 냉동실의 경우 도어 쪽에 수납 공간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을 모르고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용량뿐만 아니라 수납 공간의 차이도 있다는 부분 알고 계시면 좋겠죠? 다시 돌아와서 빌트인 냉장고 모델명을 볼게요. 그 다음 숫자 4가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이 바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이 옵션의 차이인데요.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가성비 모델은 숫자가 4입니다. 일반 오브제의 경우 숫자가 5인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볼게요. 내부를 보면 먼저 보이는 게 바로 안쪽 고내 판넬의 컬러입니다. 400만원대 모델의 경우 판넬의 색상이 메탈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200만원대 가성비 모델은 화이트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방금 메탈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소재가 메탈과 플라스틱의 차이가 아니냐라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확인해 본 결과 색상의 차이만 있을 뿐 소재는 플라스틱으로 동일합니다. 자, 이거 알고 계세요? 삼성 메탈 쿨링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신데 메탈 쿨링과는 다릅니다. 그리고 내부 필터에서 차이가 있진 않을까 싶었는데요. 둘 다 동일하게 UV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가 있습니다. 해당 기능의 명칭은 생산 시점에 따라 UV 안심 제균 혹은 UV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가 혼용되어 사용될 수 있으나 동일한 기능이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선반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수박이나 냄비 등 부피가 큰 것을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선반에 걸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 오브제 모델의 경우 접이식 선반으로 되어 있어 선반을 밀면 반으로 쑥 들어가게 되는데요. 가성비 빌트인 냉장고 숫자 4가 들어간 모델은 선반이 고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냄비를 보관하거나 수박 한 통을 그냥 넣을 수 없고 선반을 빼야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빼는 게 너무 번거롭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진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선반을 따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금액은 35,100원입니다. 저렴하죠? 기존 가성비 냉장고 영상에서 LG전자 홈페이지 기준으로 알려드렸었는데요. 현재는 홈페이지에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서비스 센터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용량에 따라 부품 번호가 다르니 확인 한번 하시고요. 빌트인 냉장고에 맞는 부품 번호는 AHT73234062입니다. 한 가지 참고하실 부분은 선반 테두리 색상이 메탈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는 부분 참고하세요. 아마 별로 신경 안 쓰일 것 같긴 합니다. 빌트인 냉장고를 200만원대에 구매하고 선반만 추가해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아마 이 정도 말씀드렸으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을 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아이스메이커에서 차이점을 볼 수 있는데요. 가성비 모델의 경우 포함되어 있는 아이스메이커가 일반 트레이와 얼음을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트레이에 얼음을 얼려서 그냥 손으로 털어서 보관을 하는 거죠. 수동입니다.
24년형 신형 모델명 M625로 시작하는 400만원대 모델의 경우 냉장실에 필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필터는 정수기 냉장고와 마찬가지로 냉장고에 직수관을 연결해서 물을 깨끗하게 걸러주고 냉동실에서 크래프트 아이스를 자동으로 얼려주는 기능입니다. 크래프트 아이스는 얼음을 꺼내 먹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죠. 이런 기능은 굉장히 멋지고 좋지만 필터를 1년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하기 때문에 케어 비용이 발생합니다. 케어 비용은 월 6,900원으로 내가 얼음을 얼마나 즐기느냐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수동으로 얼려먹는 트위스트 아이스 메이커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얼려진 얼음 트레이를 돌리면 통 안으로 들어가는 기능입니다. 저는 얼음을 직접 얼려 먹는데요. 얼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냉장고에 포함되어 있는 트레이는 얼음 수납이 적고 얼음의 알이 작아서 저는 별로더라고요. 이 부분은 다른 트레이를 추천드릴게요. M623으로 시작하는 모델에 옵션 숫자가 5가 들어가는 경우엔 크래프트 아이스 기능은 없습니다. 탈취 기능과 나머지 수납 기능은 다 동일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400만원대 모델을 매장에서 구매를 할 때 현재 크래프트 아이스가 있는 모델과 없는 모델의 금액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홈페이지 기준으로는 30만원 정도 차이가 나지만 매장에서는 할인을 했을 때 한 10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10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크래프트 아이스 있는 모델로 할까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부분 알려드릴게요. 앞서서 케어 비용이 월 6,900원이라는 비용이 발생한다는 부분은 말씀드렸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설치 공간에 대한 제약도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구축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를 베란다에다가 설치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직수관을 연결하는 제품들은 베란다에 설치가 불가합니다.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리고 직수관을 연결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 설치를 할 때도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일반 냉장고보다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전 설치 비용이 다소 비싸다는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겁니다. 마지막 숫자 2는 등급을 의미하는데요. 숫자 1은 1등급, 숫자 2는 2등급을 의미합니다. 가성비 모델은 2등급, 일반 모델은 1등급 아니냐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빌트인 모델은 모두 2등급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 끝! 이번 영상에서는 모델명을 통해 빌트인 가성비 냉장고를 구매할 수 있게 정리해드렸습니다. LG 오브제 컬렉션 빌트인 냉장고 200만원대에 가능합니다. M623 GBB042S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M은 4도어, 62는 600리터 용량, 3은 연식, G는 소재, BB는 상판과 하칸의 색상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는 일반 오브제 냉장고와 가성비 냉장고 모두 동일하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모델은 042 모델입니다. 마지막에 써있는 042만 기억하세요. 042S라면 조합 세트 모델이니 맨 마지막에 있는 알파벳 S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모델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우선 외관으로 봤을 때 차이가 없었습니다. 일반 모델과 동일하게 패널 선택 및 나중에 패널 교체도 가능합니다. 높이도 일반 모델과 동일했습니다. 다만 042 모델은 노크온 선택은 불가합니다. 내부 옵션에는 고내 패널이 메탈 디자인과 화이트라는 부분에서 색상만 차이가 있었고 아이스 메이커 형태가 달랐습니다. 얼음을 굳이 많이 드시지 않는 분들이라면 필터가 필요 없으니 유지비도 훨씬 적게 들겠죠? 접이식 선반에서도 차이가 있었는데요. 접이식 선반을 원하는 분들은 서비스 센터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옵션과 금액을 따져봤을 때 나에게 맞는 제품이 무엇인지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빌트인 냉장고 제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LG 오브제 빌트인 냉장고 200만원대면 구매 가능합니다. 제가 추천드린 모델은 보기 편하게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두었으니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합리적인 구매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살얼음 기능이 좋은 게 소주를 살얼음으로 먹을 수 있다는 부분.
오빠, LG 냉장고는 친구들이 덕분에 잘 샀다고 했는데 삼성 냉장고는 언제 나오냐고 궁금하다고 물어봐.
샀는데 또 궁금해?
이제 또 앞으로 살 사람들도 아직 많으니까.
알았어. 그럼 오늘은 삼성 냉장고, 키친핏 냉장고 가성비 제품과 일반 매장에 있는 제품의 차이를 딱 비교를 해줄게. 정말 쉬워. 확실히 요즘에는 키친핏 냉장고를 보는 사람들이 확실히 많아. 나도 처음에는 큰 게 좋다라고 생각했었는데 키친핏 냉장고가 이쁘긴 하더라고. 그러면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 외관부터 먼저 얘기를 해줄게. 이게 정말 좋은 게 800리터 이상 되는 큰 냉장고 같은 경우는 가성비 냉장고라는 게 딱 티가 나거든. 그러니까 외관만 봤을 땐 티가 안 나는데 혹시라도 도어에 찍힘이 발생하거나 기스가 생겼을 때 이걸 교체를 하고 싶어도 패널 교체가 안 된단 말이야. 그리고 김치 냉장고랑 연결해서 뒀을 때도 높이 차이가 좀 나. 근데 키친핏 냉장고 같은 경우는 외관으로 봤을 땐 차이가 없어. 무슨 얘기냐면 높이도 똑같고 그리고 패널 교체까지 할 수 있다는 얘기야. 100만원대 제품도 패널 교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패널 교체를 할 수 있고 인테리어를 바꿨을 때도 내가 원하는 걸로 교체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장점인데 400만원대 제품들이 있어. 거기 보면은 검정색 유리로 된 도어가 있는데 LG에선 이걸 knock-on이라고 해. 똑똑 두드리면 불이 들어오는데 삼성은 좀 달라. 뭐냐면 투명 도어라고 얘기를 하고 가까이 딱 다가가면 불이 탁 켜져. 그리고 이 도어의 장점은 도어에 손을 대면 문이 스르르 열려.
음.
만약에 내가 이렇게 무거운 거 들고 있어. 근데 살짝 대면 문이 열려서 넣는데 이런 장점이 있는 제품들이 있어. 근데 이런 모델들은 가성비 모델에 넣고 금액대가 400만원 정도 되는 제품들에만 들어갔다는 부분, 뭐 이것만 알면 일단 외관에는 높이 차이가 없고 패널 교체가 된다라는 부분으로는 가성비 냉장고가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그 다음은 내부야. 도어를 열면 딱 내부의 색깔에서 또 차이가 있거든. 가성비 냉장고의 경우 내부가 하얀색이야. 근데 일반 400만원대 제품은 메탈로 되어 있거든. 색상이 실버 컬러로 되어 있어. LG 같은 경우는 화이트 컬러냐 메탈 컬러냐 라고 해서 색상만 다른데 삼성은 조금 여기서 차이가 나.
소재도 달라?
그렇지. 삼성에서는 유명한 게 메탈 쿨링이라는 기능이거든. 도어를 열면 냉기가 빠져나가잖아. 메탈이라는 소재가 찬 기운을 딱 잡고 있다가 다시 도어를 닫았을 때 빠르게 냉기를 채워준다고 보면 돼. LG는 메탈 소재가 아니라 그냥 색상만 다른 거라서 삼성 같은 경우는 이 내부의 색상과 소재의 차이가 있다 라고 보면 돼. 그러면 가성비 냉장고가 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잖아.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알면 좋은 게 있어. 여기 차이가 나는 부분은 엣지 정온이라는 게 있거든. 냉장고가 있으면 뒤에서 냉기를 채워주잖아. 더 구석구석 채워주기 위해서 엣지 정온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400만원대 일반 냉장고뿐만 아니라 가성비 냉장고에도 이 기능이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내부의 정온 유지 기능은 둘 다 잘 된다 라고 봐도 돼. 그리고 좀 치사한 게 LG에서는 이 선반의 차이가 있었거든. 선반이 접히냐 안 접히냐에 따른 차이가 있어서 와, 이거 되게 치사하다 하고 내가 선반을 따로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 삼성은 그렇지 않아. 선반도 동일하게 다 접이식 선반이 들어가 있어서 냄비나 수박 이런 걸 넣을 때도 편하게 넣을 수 있다. 그럼 차이가 내부에 있는 소재 차이가 있다는 거, 그 첫 번째. 두 번째는 아이스 메이커의 차이가 있어.
얼음 만드는 거?
얼음 만들 때 당연히 트레이에다가 물을 우리가 알아서 얼려서 다 얼면 따락따락 해서 부어야 되잖아. 근데 일반 냉장고에는 어떤 기능이 들어가 있냐면 위스키볼을 만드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
큰 얼음.
요즘에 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이런 아이스 좋아하시거든. 이게 어디 들어가 있냐면 야채칸이 일반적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잖아. 그 사이에 물통이 있어. 여기에 물을 채워서 닫아 놓으면 냉동실에 알아서 알을 낳는 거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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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고 하루에 최대 6알.
냉장칸에 있는 곳에 물을 채워놓으면 냉동실로 간다고?
냉동실로. 그렇지. 냉장실에 물을 넣으면 냉동실에서 얼음이 어는 기능이 있어.
음.
자동으로 얼음이 어는 거지. 그래서 얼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혹할 만해. 가성비 냉장고 이런 기능이 없어. 물을 채워주는 그 물통이 있는 부분에 뭐가 있냐면 긴 야채를 보관할 수 있는 서랍이 하나 더 들어가. 파 길잖아. 대파 같은 것들을 넣어서 보관하기가 용이한 곳이 있다. 그래서 얼음의 기능이 차이가 난다.
수납은 오히려 가성비가 더 나을 수도 있겠네.
그렇지. 나는 얼음을 즐겨하지 않고 수납이 더 중요해요 하는 분들은 당연히 가성비 냉장고가 훨씬 좋을 수 있지. 그리고 요즘에는 쿠팡에서도 얼음을 얼리는 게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위스키볼 만드는 거에 대한 매력을 그렇게 크게 못 느낀다 하면 굳이 비싼 걸로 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어.
그리고 냉장고에는 사실 탈취 기능도 중요한데 탈취 기능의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
탈취 기능에서 차이 나면 조금 속상할 수 있거든? 근데 두 모델 다 UV 청정 탈취기가 들어가 있어서 탈취 기능에도 차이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내부를 딱 열었을 때 차이가 나는 건 메탈 쿨링이냐 아니냐, 얼음을 자동으로 얼려주냐 아니냐, 이 두 가지만 보면 될 것 같아.
근데 얼마 차이라고?
200만원.
그리고 내부 기능 얘기하면서 한 가지 더 알려주고 싶은 게 있는데, 삼성에서 핵심 기능 중 하나가 뭐냐면 트리플 독립 냉각 기능이거든. 이게 뭐냐? 냉장실은 뭐만 되지?
냉장,
냉동실은 뭐만 되지?
냉동.
그치? 근데 삼성은 달라. 삼성은 냉동실에서 우측 칸 있지?
음.
그쪽이 변환이 돼. 온도가 7단계 변환이 가능해서 냉장으로 변환하는 것뿐만 아니라 김치 냉장고도 할 수 있고 와인 냉장고로도 할 수 있고 살얼음 냉장고로도 할 수 있고 뭐 냉동실로도 쓸 수 있고 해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김치 냉장고를 둘 공간이 없어. 근데 김치를 보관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이렇게 트리플 독립 냉각 기능이 있는 삼성 제품이 괜찮을 수도 있지. 근데 이게 가성비 제품엔 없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또한 똑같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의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의 차이가 있는 모델도 있고 아닌 모델도 있어. 무슨 얘기냐면 그 지금 얘기했던 투명 도어가 들어가 있고 도어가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모델은 2등급인데 1등급 모델도 있어. 그래서 이거는 1등급 모델을 구매하는 게 나은지 2등급 구매를 하는 게 나은지를 보면 되는데, 우선 가성비 냉장고는 2등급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가성비 냉장고는 중국에서 생산된 거 아니냐 라는 얘기를 하는데 국내 생산이야. 괜찮지?
음.
정리해볼게. 삼성 키친핏 냉장고의 경우 일반 냉장고와 동일하게 높이도 같고 김치 냉장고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도 같아. 하지만 투명 도어나 자동으로 문 열리는 기능은 없다라는 부분이 외부의 차이가 있었고, 내부의 경우에는 문을 딱 열었을 때 메탈 쿨링이 있냐 없냐에서만 차이가 있었어. 탈취 기능도 동일했고 나머지 수납, 접이식 선반도 동일했다. 근데 얼음을 얼리는 거에 있어서 아이스 메이커가 있냐 없냐의 차이가 있어서 물을 넣었을 때 자동으로 얼려주는 아이스 메이커의 기능이 중요하다면 일반 모델로 가야 되는 거고, 나는 굳이 필요 없다, 내가 수동으로 잘 얼리겠다, 쿠팡으로 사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성비 냉장고를 구매해도 좋아. 그만큼 수납 공간은 더 많아진다는 부분도 참고하면 좋고, 그리고 에너지 등급은 2등급과 2등급으로 동일하지만 일반 모델에서는 1등급 모델도 있다는 부분 확인하면 되는데, 전기세 부분은 크게 차이가 안 나니까 이건 구매할 때 소비 전력을 한번 확인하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둘 다 동일하게 국내 생산이다. 어때? 이해돼?
아주 간단.
그래서 냉장고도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 해보면 어렵지 않다라는 부분을 꼭 아셨으면 좋겠어. 아니, 이 정도 내용이면 그래도 구독은 눌러주시겠지?
트리플 독립냉각도 같이 있다.
아, 트리플 독립 냉각까지 갔다. 아주 핵심 기능이다.
수업을 잘 들었다.
김치 냉장고, 와인셀러 뭐 기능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피크입니다. 제가 최근에 LG, 삼성 빌트인 냉장고 관련돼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각각 브랜드의 가성비와 일반은 비교를 해드렸지만 LG와 삼성 과연 어떤 거를 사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 기준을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이 기준을 두고 구매하시면 선택하기 쉬울 겁니다. 가전은 LG 이런 거 아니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출발!
일단 첫 번째로 빌트인 냉장고 그리고 키친핏 냉장고라고 얘기를 하죠. 둘 다 부르기 편하게 제가 600리터대 냉장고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 600리터대 냉장고를 보면요, 가격이 먼저 중요하죠. 우선 가장 먼저 두 브랜드의 가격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LG 오브제 가성비 냉장고의 경우 200만원 중반이고요. 삼성 비스포크 가성비 냉장고의 경우 100만원대 중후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로 봤을 때 260만원과 170만원으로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일반 모델을 봤을 때 LG 일반 모델은 425만원으로 400만원 초반 정도로 되어 있고요. 삼성 비스포크 일반 모델의 경우 355만원으로 300만원 중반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절대적인 가격만 보고 결정을 하신다면 LG 오브제보다 삼성이 조금 더 가격이 낮습니다. 하지만 가격뿐만 아니라 고려하실 수 있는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김치 냉장고를 어떻게 할 것인지, 두 번째는 아이스 메이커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600리터 냉장고를 설치할 때는요, 김치 냉장고를 연결을 할 생각을 해서 세트로 장을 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 가지 특징을 먼저 알면 좋습니다. LG 오브제의 경우 이 600리터대 냉장고에 연결할 수 있는 김치 냉장고가 300리터대 냉장고밖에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상칸 그리고 서랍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냉장고만 600리터대 냉장고에 연결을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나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용량을 원한다 하신다면 삼성을 보셔야 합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600리터대 냉장고에 300리터대 김치 냉장고뿐만 아니라 양문을 활짝 열고 서랍 두 개가 있는 400리터대 김치 냉장고 또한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00리터대 냉장고를 두고 김치 냉장고를 연결할 때 용량을 조금 더 크게 하고 싶으시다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를 보시면 맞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는 김치 냉장고를 두지 않을 거예요. 그냥 냉장고 하나만 둘 겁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일반 냉장고에 김치를 보관하는 것과 김치 냉장고에 김치를 보관하는 것에 있어서 이 맛이 좀 다르거든요. 삼성 비스포크 600리터대 냉장고의 경우 냉동실 우측 하단이 김치 냉장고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납을 잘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른쪽 한 칸을 김치 냉장고로 변환해서 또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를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납을 잘하면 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상대적으로 수납 공간이 좀 좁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 수납 관리를 좀 잘 하셔야 용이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800리터대 냉장고 영상을 올렸을 때 굉장히 좋은 댓글을 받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가 무조건 큰 게 좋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거기에 냉장고가 크면 쌓아두기만 하고 버리는 게 훨씬 더 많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맞는 얘기잖아요. 이 안쪽 깊은 곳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안 먹고 버리게 되는 게 많습니다. 오히려 600리터대 냉장고를 사용하시면서 수납을 잘 하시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먹다 보니까 훨씬 더 버리는 거 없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수납을 잘 하시는 분들이라면 김치 냉장고로 변환을 해서 사용하신다면 아마 용이하실 겁니다. 근데 김치 냉장고뿐만 아니라 이 온도 변환이 되다 보니까 와인 냉장고 사용할 수도 있고요. 뭐 살얼음 냉장고로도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을 좀 확인하시면 냉장고 고르시기가 수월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 냉장고로 넘어와서 말씀드릴 얘기인데요. 바로 아이스 메이커 관련된 부분입니다. 일단 가성비 냉장고의 경우 다 수동으로 얼음을 얼려서 먹게 되는 건데요. 일반 냉장고는 LG 오브제와 삼성 비스포크 둘 다 얼음을 자동으로 얼려주는 auto ice maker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을 넣으면 자동으로 얼음을 얼려주는 거죠. 그냥 얼음 아니고요. 위스키볼, 크래프트 아이스라고 얘기하는 동그란 얼음이 나오기 때문에 술 한잔을 하더라도 분위기 있게 드실 수가 있는데요. 삼성하고 LG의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추후에 케어를 받는가 아닌가에 따른 차이가 있는데요. LG 오브제 600리터대 냉장고의 경우 싱크대와 직수관을 연결해서 냉장고에 물을 채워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터가 들어가고요. 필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케어를 받게 됩니다. 나는 조금 더 청결하고 깨끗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LG 오브제 냉장고를 보셔야 되고요. 삼성의 경우 물통에 물을 직접 받아서 채워주면 물이 알아서 내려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따로 케어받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정수물 이외에 다른 걸 넣는다면 큰일 나죠. LG 오브제도 기존에는 이런 방식으로 나왔었는데요. 우리 호기심 많은 애기들이 무언가를 넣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제품이 단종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스템이라는 제품이 나오면서 이렇게 관리를 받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 auto ice maker의 기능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끼시는 분들이 나는 케어를 좀 잘 받고 싶다 하시면 LG 오브제 냉장고를 보시면 되고, 나는 그래도 정수물 받아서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자면 절대적인 금액만 봤을 때는 LG 오브제 냉장고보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조금 더 상황을 고려해본다면 김치 냉장고의 유무에 따라서, 그리고 연결하는 김치 냉장고 사이즈, 원하는 사이즈에 따라서 냉장고를 정할 수 있게 되는데요. LG 오브제 냉장고의 경우 300리터대 김치 냉장고만 연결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의 경우 300리터 냉장고뿐만 아니라 양문이 활짝 열리는 400리터대 김치 냉장고도 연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의 용량을 조금 더 크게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를 보셔야 한다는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냉장고로 넘어와서 auto ice maker 기능을 조금 더 청결하게 관리를 받고자 한다면 LG 오브제로 하시면 되고요. 나는 깨끗하게 내가 알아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마 빌트인 냉장고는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쉽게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